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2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졌다가 이렇게 회복 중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이 회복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 그런 블루베리하고 라즈베리 이거를 한번 제가 말씀드리려고요. 제가 한쪽이 입 감각이나 뭐 다리 힘, 뭐 한쪽 저림, 뭐 손이나 팔 이게 잘 움직여지지 않고 그랬었거든요. 그 뇌출혈 후유증이죠. 이게 말하자면 재활을 하고 했는데도 그렇게 완벽하게 낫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입 주위에도 혀나 혓바닥 이렇게 반 정도 하고 맛을 잘 느끼지를 못해요. 그리고 이 혀가 자유자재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발음이 꼬이고 그럴 때가 많거든요. 한국말 할 때는 덜 그런데 영어를 할 때는 특히 더 그래요. 발음이 이상하고 또 생각 안 나는 것도 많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뭐 회복하고 뭐 혈관 보호하고 뭐 염증 감소하고 근육이 강화돼야 되는데 운동을 해도 그렇게 근육이 강화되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. 뭐 오메가3 같이 뭐 그런 거 들은 거를 많이 먹으라고 하긴 하는데 뭐 고등어나 연어나 꽁치, 정어리 뭐 이렇게 등푸른 생선 그런 거나 뭐 호두, 아몬드, 뭐 아마씨 같은 거 뭐 혈액순환 개선하고 뭐 염증도 감소해 준대요. 그래서 제가 넛 종류는 원래 좋아하니까 그렇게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블루베리랑 라즈베리, 뭐 포도 석류, 뭐 베리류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항산화 작용을 한대요.
뭐 뇌세포 손상 감소, 뭐 기억력 개선 그런 게 좋다고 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. 전 계속 이걸 먹긴 했는데 그래서 회복이 어쩌면 남보다 빨리 됐을지 모르겠어요. 뇌출혈로 쓰러지신 분들 보니까 다리도 많이 절고 팔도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펴지지 않고, 저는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. 다 펴지고 했는데 이 오른손으로 뭘 힘 있는 일을 한다든가 뭘 젓는다든가 그러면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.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이제 좀 혈압 같은 거 안정되고 염분 조절 같은 것도 해야 되잖아요. 칼륨 많은 음식 같은 거를 좀 많이 섭취하고 있고요. 뭐 바나나, 뭐 고구마, 시금치, 토마토 이런 거 그런 거를 먹고 있고, 국찌개 같은 거는 이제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혀가 반이 감각을 잊어버리다 보니까 간을 잘 못 봐요. 그러니까 싱거운지 짠지 이쪽 입으로 먹었을 때는 좀 간이 맞는 것 같은데 이쪽은 아무 감각이 없어요. 오른쪽은. 그래서 단백질이 또 좋다고 해서 뭐 두부랑 콩이랑 뭐 닭가슴살이라든가 뭐 계란 이런 거를 많이 <laughs> 먹기는 하는데 그렇게 제가 생각한 것처럼 빨리 낫거나 막 그렇지가 않고 이게 보니까 시간이 가야 낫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제가 병원에 갔을 때는 의사가 저보고 햇빛을 안 보냐고 그랬었어요. 그때는 햇빛을 별로 보지 않았었거든요. 음? 그랬는데 자기가 별도로 비타민 D를 줄 테니까 이 먹어서 비타민 D를 흡수하는 것도 좋지만 바깥에 나가서 1시간 정도 이렇게 햇빛을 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도 하고 뭐 우유랑 요거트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좀 먹고 그랬어요. 그런데 뭐 브로콜리, 양배추 뭐 그런 것도 뭐 마늘, 생강 뭐 이런 거 면역에 좋다고 해서 많이 그런 것도 섭취하긴 했는데 그래도 기억력만큼은 이렇게 잘 돌아오지가 않고 말하다가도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. 건망증 그런 것 같지 않고 이거는 그 당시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머리가 하얘져 가지고. 그래서 제가 요즘 다시 공부를 시작했어요. 그 영어 공부를. 그래서 그걸 조금씩 하다 보니까 그 당시는 거기서 가르쳐 주는데도 다 아는 거지만 거기서는 다 알고 그러니까 이제 보고 다 아니까 아, 그런가 보다 그렇게 했는데 또 뒤돌아서면 내가 뭘 공부를 했더라 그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금방 좋아지고 그러는 것 같지 않아서 조금 이렇게 시간을 가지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야겠어요. 그래도 다시 또 공부를 시작하니까 옛날에 배웠던 거라도 이렇게 다시 하니까 아, 또 생각이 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어, 계속 이제 해보는 거예요. 실험 삼아. 어느 정도 개선이 되나. 그래가지고 요즘에 계속 영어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한 2시간씩 하는데 그거 할 때는 너무 이렇게 잘 이렇게 입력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아직 그래도 녹슬지는 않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80 먹은 이렇게 노인들도 어, 굉장히 지금 배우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분들은 연세도 많으신데 그게 뭐 같은 거 배우려고 노력도 많이 하는데 저는 골프도 안 치고 뭐 이러는데도 시간을 너무 쓸데없이 할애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요즘 유튜브 뭐 라이브 같은 것도 안 하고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재밌어요. 재밌고 음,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배워서 나중에 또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. 기초적인 거 말고. 그래서 어, 전기회사나 뭐 이제 수도회사 그런 데서 이제 보내는 메일 같은 거 뜯어서 이 글씨 쓰는 연습도 해야 돼요. 제가 이 손이 힘이 없으니까 연필도 잘 잡을 수 없고 글씨가 지렁이 글씨처럼 써지는 거예요. 힘이 없으니까. 근데 요즘 계속 노력한 결과 글씨를 조금 이렇게 쓰게 됐어요. 써져요. 이렇게 막 지렁이처럼은 안 써지고 이렇게. <laughs> 제가 원래 글씨 같은 거를 좀 잘 썼거든요. 글씨를. 글씨체가 이뻤었어요. 그런데 지금 몸이 이렇게 돼가지고 글씨를 제대로 못 쓰니까 너무 한국에 갔을 때도 사인을 하라고 그러는데 동사무소 갔을 때 손에 힘이 없으니까 이게 사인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그거 사인을 한번 하는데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몰라요. 그때 여름에 갔으니까. 그래도 그 동사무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기다려주고 저한테 아우 천천히 하셔도 된다고 그러면서 <laughs> 친절하게 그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렇게 하긴 했는데 그때는 그랬어요. 제가 불과 한국 갔다 온 지 지금 제가 8월 달에 들어왔거든요. 그랬는데 지금은 이 정도로 힘있게 지금 잘 쓰진 않았지만 힘있게 <laughs> 지금 쓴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 좋아진 거죠. <laughs> 이렇게 썼으니까. 그러니까 노력하니까 이것도 되더라고요. 그때는 힘이 없다 없다 자꾸만 이랬는데 연필도 제대로 못 잡았으니까. 근데 지금은 이렇게 글씨 같이 보이게 두 써지니까 아, 이것도 재활이라고 그랬거든요. 연필 잡고 뭐 같은 거 자꾸 쓰고 일기 쓰고 뭐 이렇게 보고 쓰고 듣고 쓰고 그렇게 하라고 자꾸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했더니 지금 불과 몇 달 안 됐는데 이게 내가 노력한 만큼 이렇게 성과가 있어서 너무 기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몸이 이렇게 노력했더니 이렇게끔 더 좋아졌습니다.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칼질할 때도 굉장히 천천히 손 다치고 막 칼질할 때도 힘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칼질도 이제 좀 잘해요. 그때보다. 그때는 진짜 오른팔로 쓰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또 노력했더니 이렇게 또 좋아졌어요. 그래서 지금 하루에 2시간씩 영어 공부하고 또 저거 요리할 때 조금씩 하고 또 밖에 가서 또 1시간 걷고 그러니까 몸이 좀 그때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이 입이 자꾸 굳고 말을 안 하면 입이 좀 뻑뻑해져요. 오른쪽 입이 아직도. 그래서 제가 라이브 같은 것도 많이 했거든요. 막 말할 때는 입이 좀 풀리니까. 그런 바람에 진짜 많이 좋아진 거예요. 지금은 라이브를 안 하지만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좋아지면 더 시간을 늘리고 그래야겠어요. 너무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지렁이 글씨 쓰다가 또 이렇게 쓰니까 힘이 그래도 좋아지구나 그걸 느꼈어요. 써보면 알거든요. 볼펜도 못 잡았었는데 지금 볼펜도 잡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몸이 좋아졌습니다 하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살아있음에 행복함을 느끼고 감사하며 오늘을 삽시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바이.